자, 일단 대욕탕 먼저.
뭐야?
아, 아니, 토모리 괜찮나 해서.
괜찮냐고? 뭐가?
킨조 때문에 말이야.
유키군, 그걸 신경 써준 거야? 착하네. 하지마, 걱정 마. 걱정해줄 필요 없으니까. 그보다 대욕탕, 원래 잠겨 있었는데 언제부터 열린 걸까?
아, 그건 모노쿠마가 학교 재판이 끝날 때마다 새로운 장소를 열어준다고 하더라고.
응.
저게 토모리, 지금이라도 다 같이 협력할 생각은 없어? 킨조는 왠지 애들을 갈라놓으려고 하는 것 같지만 난 그런 거 싫거든.
됐어. 유키군은 나름 착해서 마음에 들지만 나머지 애들은 꼴도 보기 싫으니까. 그리고 어차피 친해질 수도 없는데 뭐.
어째서야. 모두 함께라면 분명.
끈질기긴 이미 한 번 정한 거야. 되돌릴 수 없다고.
역시 바로는 안 되나? 되겠냐?
정말 나한테 말을 걸어줘 하고 있는 것 같아.
메달. 메달을 얻어야 해.
메달에 집착하는 거 봐.
야, 메달! 메달 내놔!
여기 없나 봐, 메달. 마에다군, 여기 목욕탕인가 봐.
뭐, 대욕탕이니까.
상황이 상황이지만 이건 좀 마음에 든다. 개인실의 샤워룸에선 기본적인 목욕밖에 못했으니까. 그치?
아, 아니, 그치라고 말해도 난 개인실의 샤워룸 설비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목욕을 했는데.
근데 여긴 남녀탕 구분이 없네.
그래? 그래? 하하, 이런 이런. 개 좋네.
아니요? <laughs>
아, 이런 거에 약해? 야,
다 같이 목욕하면 괜찮겠다.
정말 괜찮겠다.
아니, 여자들끼리 얘기하는 거랑, 야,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마에다군?
야호. 아니야, 아니야. 난 이상한 생각한 적 없어. 어.
아, 왜 이렇게 어색하지? 아, 푹푹 찐다. 아, 그러면 난 여자애들을 불러야겠어.
근데 전부 다 부를 거야? 매크로나 토모리도?
아, 그래야지. 아무리 그래도 걔네만 또 빼놓으면 너무 미안하잖아. 그러니까 마에다군 빨리 나가 있어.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야?
너네가 끝날 때까지. <laughs>
여자애들 부르러 가야겠다. 다 같이 목욕.
아, 또 이거를. 얘는 당연히 장난이지. 설마 내가, 어? 난 그런 속물이 아닙니다. 난 들었다. 코바시카와. 듣다니 뭘? 당연히 목욕이지. 여자애들이 다 같이 목욕한다며. 이 찬스를 놓칠 수는 없지. 어떠냐 마에다. 마침 이 주변에 남자는 나랑 너밖에 없는 듯한데 한번 어때? 어떠냐니 뭘. 뭐긴 뭐야. 욕탕 훔쳐보기지. 척하면 척 아니겠냐? 좋아, 함께하자.
<laughs>
함께하자.
야, 너 저런 이미지 됐냐?
아니야!
너 왜 이런 이미지 됐냐, 너?
<laughs> 아니야, 나 이게 여러분들 얘 참.
아, 진짜. 아, 이 동생한테 굉장한 실망감을 느꼈어, 지금.
<laughs> 아, 나 이거 다 당연히 다 재미를 위해 그냥 어? 말을 한 거지. 봐봐, 얘 지금 나보고 고자냐 그러잖아.
왜 저래?
아, 이 사람들이 <laughs> 아니라니까.
아니라고?
아니야.
몰랑님이 욕하잖아. 너 어떡할 거야?
세상에. 물론 거울 나와. 거울이 무슨 씨. 게임에 대한 언급하지 마세요. 네, 안 됨. 별로 눌러보고 싶지 않습니다.
스포는 자제.
역시 너 있었구나. 핫 마에다군. 그거 뭔지 궁금해? 궁금해? 궁금하지? 그치? 궁금하지? 모노쿠마! 그 빨간 기계는 뭐냐 하면 유품 자판기야. 유품? 유감스럽게 목숨을 잃은 친구들 있잖아. 언제까지고 그들을 잊지 말라고 내가 특별히 주문 제작한 기계지. 모노쿠마 메달을 넣고 터치패널로 구입할 수 있어. 뭐 하든 말든 네 자유지만 이런 게 있으면 더 좋잖아? 유품이라니 이게 무슨 악취미야! 막 그렇게 됐으니까 한 번쯤 이용해봐. 가격은 좀 세지만. 그럼 난 간다.
이거 뭐 고인 능력도 아니고 그래도 체크는 해두자. 혹시 모르니까. 너 대사 뭐 이런 식으로 해놨지? 히가가 뭐지? 페이지당 발언력 회복 속도 필요 없습니다. 논섭회의 조준점 떨림 삭제 구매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를 모노모노 머신으로 탕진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다시 뭐 불러와서 하지 않고 그냥 쭉. 저기 오늘 레어의 상태가? 아, 그래, 나와야지.
빨간 책.
필요 없어. 아, 오늘 킨조께 안 나오네. 저 파티 폭죽 세트는 지금 3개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내 복은 걔 거 아니야?
좋아, 괜찮아. 이 정도면. 일단 킨조를 꼬실 아주 좋은 아이템이 있습니다.
뭐?
썼나?
아, 맞다, 맞다.
따단. 저때 못 썼지?
아, 못 썼지. 없어서.
없어서 못 썼지. 아이, 쉣. 이거 이렇게 만들어놨어. 킨조를 찾습니다. 뭐아니다. 야마우치, 뭐 발견한 거 있어? 일단은 모든 교실에 들어가서 창문을 확인하고 있거든. 근데 2층도 마찬가지구나. 죄다 철판이야. 잠깐만! 들어가야 돼! 들어가라고! 찾아! 구라치지 마. 아니 비어있어도 너 메달 찾는 거 알아? 거봐, 이 새끼야. 아니 비어있다고 말만 하면 뭐해. 도서실 긴조 하기 전에. 뭐야 이건? 도서실 책상 위에 무슨 종이가 놓여있는데? 아, 먼지. 희망봉학원 사무국에서 알립니다.
마에다, 이건 뭐죠?
글쎄, 나도 잘 여기 놓여 있었어. <laughs> 킨조 저거 데리고 와. <laughs> 킨조? 저거 가지고 와. <laughs> 저 뭐가 이상하지 않니? 마에다, 그거 소리내서 읽어봐. 알겠어. 어디 보자. 희망봉 학원 사무국에서 알립니다. 희망봉 학원은 오랜 기간 세계에 통할 인재 육성에 힘써왔습니다. 오랜 역사 속의 본교는 정부 특별 인가의 정통 있는 교육기관으로서 다수의 졸업생을 사회에 배출하여 각계각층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저희 희망봉 학원은 그 영광스러운 역사의 막을 내리려 합니다. 괴롭고 힘든 결단이었으나 심각한 문제에 의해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네.
하지만 희망봉 학원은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가까운 시일 안에 문제를 개선하고 당장이라도 활동을 재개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랜 기간 동안 지원 협력을 아끼지 않았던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또한 희망봉 학원의 폐지는 정부 해당 기관의 인가를 가지고 행함을 알립니다. 이게 끝이야.
그게 무슨 말이죠? 희망봉 학원이 문을 닫는다니. 우리들은 바로 며칠 전에 희망봉 학원에 입학한 신입생이 아니었던가요?
가능성은 두 가지야. 하나는 모노쿠마의 장난이거나 다른 하나는 진짜로 희망봉 학원이 망했다는 거?
그건 앞뒤가 안 맞죠. 아마 모노쿠마 씨의 장난이겠죠?
일단은 접어두고 조사를 계속하자. 우리끼리 의논해봐야 별 수는 없을 거야. 알았어. 하지만 이건 대체... 너도 도서실에 왔구나. 방금 너랑 얘기했었어. 학교 분위기가 난다고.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왜? 이 정도면 평범한 도서실과 비슷하지 않나? 이 도서실은 이상해. 못 느낀 거야? 이상하다고? 눈치 못 챈 건가? 뭐 상관없어. 아직 확실한 것도 아니니까. 뭐야? 개소리야.
뭐야. 쟤한테 빨리 줘봐. 아, 주면 끝나나?
팅! 내가 봤을 때 지금은 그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 함께 행동하고 우에하라가 있지만 말을 굳이 걸지 않아도 되는구만. 나이.
띠링띠링.
나이스. 아, 럭키 가이야. 아이, 쉣, 깜짝이야. 내놔.
저렇게 뺑 돌아가야 돼?
뭐가?
막, 이렇게 옆으로 옮겨 다닐 때. 되게 뺑 돌아가는 느낌이야.
<laughs> 그래야 돼. <laughs> 그래야 돼. 안타깝지만 그래야 돼. 나이스. 좋아, 하타노.
아, 말다. 왔나?
어, 트레이닝 룸까지 있는 줄은 몰랐어.
왔나? 그렇지? 나도 이해했다. 이거 정말 놀랍군.
하타노 뭔가 즐거워 보이네?
아, 그래 보였나? 미안하군. 즐거워할 상황은 아니었지. 트레이닝 할 수 있다는 게 반가워서 그만.
아, 하긴 하타노는 운동선수였으니까.
아, 지금까지는 복도를 뛰어다니며 연습했는데 여기 러닝머신이 있으니 이젠 그럴 필요는 없겠구나.
개 삽짓거리라고 다녔어. <laughs>
그리고 샌드백이랑 덤벨도 있지 않나. 육상 선수지만 상체 단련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일석이조야. 앞으로의 아침 운동이 기대되는군. 뭐야, 말다. 그 표정은. 아, 이런. 또 내가 혼자 앞서 나갔나? 미안하다. 쓸데없는 이야기를 해서.
어, 아니야. 하타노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나까지 기분 좋아져서 그래.
그런가? 마에다도 트레이닝 한번 해볼 텐가?
어, 조사해.
아, 그래. 하지만 언제든지 말해라. 같이 운동하면 좋을 것이다. 같이 운동할 만한 녀석을 찾아볼까. 야마구치라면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조사해. 난 안 해. <laughs> 난 안 해. 와, 설마 해서 짱 가왔는데, 이야.
이야.
럭키 가이야. 벌써 5개의 메달을 얻었지. 컴퓨터! 잘만 하면, 하! 젠장! 인터넷이 안 켜진다니. 일단 메카루한테 말을 걸자.
메카루.
뭐?
아니 그냥 뭐 너도 여기 왔구나 해서.
문은 2층이 개방된 이유 혹시 아나?
아, 메카루는 식당에서 나가버려서 몰랐겠구나. 모노쿠마가 말해줬어. 학급 재판이 끝나면 새로운 곳이 열린다고.
아, 이번 학급 재판이 끝나고 2층이 열렸다. 그럼 앞으로 학급 재판이 더 일어나면 갈 수 있는 것도 더 많아지겠군.
앞으로 더라니! 그럴 일은 없을 거야.
글쎄, 과연 어떨지. 그딴 경찰이 이끄는 오합지졸 집단은 오래 갈 것 같지 않은데. 그건 그렇고 우는 이 방을 봐. 아무리 나라고 해도 이곳이 뭐 하는 데인지는 짐작조차 안 가는군. 뭐, 기대도 안 하지만 넌 혹시 아나?
동력실이라 했으니 학교에 쓰이는 전기 같은 걸 만드는 데 아닐까? 발전소처럼.
하, 내가 그런 것도 모를 줄 아나? 내가 묻는 건 어째서 학교에 이런 시설이 있냐는 거지. 아무리 전력 소비가 많아도 이렇게 방 하나를 통째로 차지할 정도의 발전소가 있다. 이게 정상으로 보여?
하긴 좀 이상하긴 한데. 희망봉 학원이니만큼 특이해서 그런 거 아니야? 궁금하면 알려줄까? 여긴 학교 모든 시설에 에너지를 생성하고 관리하는 곳이에요.
모노쿠마.
학교 안에 이렇게 큰 동력실이 통째로 있는 이유는 외부에서 공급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이죠. 외부에서 공급을 못 받는다고?
그게 무슨 소리지? 도쿄 중심부에 세워진 희망봉 학원이 외부 에너지를 수용할 수 없다니.
뭐 그런 이유가 있어. 바깥에서 전기 공급 자체가 위치도 위치지만. 아, 이건 말하면 안 되지. 우뿌뿌. 암튼 이 방이 행여나 어떻게 되면 형광등은 물론이고 물도 끊기니까 조심하라고. 뭔 소리야. 영문을 모르겠네.
제법 재밌는 소리를 해주는데 이로써 또 하나의 가설이 생겼어.
뭔가 알아냈어? 뭔데?
그걸 내가 왜 알려주냐, 멍청아. 난 너희들한테 신경 끈댔지? 지금은 우연히 대화하게 됐지만 앞으로는 나한테 말도 걸지 말라고.
그래. 잘 먹고 잘 살아라. 아주 그냥 너 잘났다. 아이고, 럭키 가이. 미쳤어. 손대면 톡하고 터져. 아, 지렸어. 그러고 가면 필요 없어. 뭐야?
어떡해, 어떡해, 마에다군.
뭐야, 모노쿠마 목소리? 어디야?
이 방 말이죠. 스위치룸이라고 해서 동력실의 모든 기기를 컨트롤하는 최고 중요한 방인데요. 그래서 조명이 완전히 막 가버렸지 뭐예요. 원래 이런 일 없었는데. 다행히 기능은 정상작동인데 조명은 모노쿠마 쌤도 고칠 수가 없네요. 이건 양해 좀 부탁드려요.
뭐야 그게.
그러니까 여긴 들어오지 마. 깜깜해서 위험하기도 하지만 기계 잘못 건드렸다가 완전 망한다고. 알겠지?
어차피 들어오고 싶지도 않다. 식당으로 돌아가자.
식당으로 돌아갔어. <laughs>
<laughs> 돌아왔지. 돌아왔지. 자. <clears throat> 자, 전원 모였지. 다들 조사는 어땠어?
대욕탕에 가봤는데 샤워룸과는 비교도 안 되는 완벽한 목욕시설이 갖춰져 있더라.
존나 쓸모없네.
그래서 여자들은 다 같이 목욕했어요.
아, 봤어야 됐는데.
뭐라고? 목욕? 어쩐지 좋은 향기가 난더라니. 니들 다 씻었구만. 하, 아깝게 가시나도 목욕하는 줄 알고 있었으면.
하, 내 말이.
알고 있었으면 뭐. 설마 훔쳐보려고 했다거나 그런 거 아니지? 그럴 리가 없지 않나?
그럴 리가 있지.
<laughs>
얘 뭐야? <laughs> 얘 뭔데?
코바시카와 커피 줄줄 흐르고 있어요. 괜찮나요?
아, 진짜? 뭐야.
하, 다행이에요. 커피란. 코바시카와, 너 혹시 너...
혹시라니 뭐가? 나 아무 짓 안 했어. 이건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그치, 마에다.
왜 나한테 묻는 거야?
헐, 열나 수상한데.
진지하게 좀 하자. 그런 사담은 나중에 해도 되잖아?
그렇지. 조사 보고 중이었지. 말한 김에 내가 조사한 걸 얘기할게. 난 교실마다 돌아다니며 창문을 확인해봤는데 마찬가지로 다 철판이더라. 젠장.
전 도서실을 둘러봤는데요. 딱히 탈출에 도움이 될 만한 건 없었지만 마에다랑 킨조는 알 거예요. 저희들이 본 거.
아, 그래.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봐야겠지.
뭔 얘기하는데?
그게 도서실 책상 위에 어떤 종이가 놓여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종이에 좀 이상한 내용이 써 있었어.
그런데
이상한데요?
간략하게 말하면 희망봉 학원이 문을 닫게 되었다는 얘기.
응?
희망봉 학원이 문을 닫았다고? 무슨 소리야?
우리들은 지금도 희망봉 학원의 학생인데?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아마 모노쿠마 씨의 장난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진짜의 가능성도 부정할 수 없어. 이곳에 우리를 제외하고 아무도 없는 이유도 관련 있을지도 모르지.
그럼 모노쿠마가 우릴 납치한 것과 희망봉 학원의 폐교가 모종의 관계가 있다는 거야?
아니, 잠깐만. 그건 좀 이상하지. 우리가 여기 온 지 아직 일주일도 안 지났는데 학교가 망했다니. 기절하기 전까지만 해도 우린 희망봉 학원에 들어왔었잖아. 확실히 그땐 망했다는 분위기는 전혀 없었지. 우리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거라도 있나?
글쎄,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그 종이는 희망봉 학원 사무국이라 쓰여 있었어. 마크와 도장까지 진짜 희망봉 학원 사무국의 것이야.